정작 자기 이름으로 올린 보고서에 세부사항도 숙지를 못하고 있네요. 이건 보통 문제가 아니니 정식으로 위에 보고하겠습니다.
두근이 영상툰. 입사 3년차 이번 분기 기획회의가 다가왔어요. 기회라고 생각하고 마케팅 아이디어를 준비했죠. 몇 날 며칠 PPT 다듬고 클라우드에 초안도 저장하며 정리했어요. 그때 동기가 말을 걸어왔어요.
와, 이거 진짜 신선하다. 팀장님께 낼 거야?
응, 회의 안건으로 준비 중이야.
우리 둘이 같이 올리면 더 세 보이지 않을까? 보고용으로 이름만 같이 넣자.
처음엔 망설였지만 같이 해보자는 말에 공유 링크를 보냈어요. 믿고 넘겼던 게 실수였죠. 며칠 뒤 팀장님께 보고된 기획안을 봤어요. PPT 앞장엔 동기 이름만 적혀 있었고 내용은 제가 만든 그대로였어요. 이걸 그냥 혼자 낸 거야? 저는 조용히 클라우드 기록부터 정리했어요. 최초 작성자가 제 아이디, 수정 기록도 전부 제 계정이라 증거를 따로 수집할 것도 없었어요. 특히나 메모탭에 적힌 문구도 제가 쓴 그대로였고 동기에게 공유한 시간도 모두 남아있었죠. 증거는 충분해. 절대 그냥 넘기지 않을 거야. 너무 괘씸하잖아요. 혼자서 다 만든 기획서를 공동으로 올리자고 제시해놓고는 자기 혼자 한 듯 낼름 올려버리다니. 준비를 마친 저는 회의실에 들어갔어요. 회의 중 팀장님은
이번 안건 동기씨 아이디어가 가장 좋았어. 그걸로 진행해보자.
그렇게 말씀하시더군요. 그때 제가 자리를 박차고 일어섰어요. 팀장님, 그 기획 제가 작성했습니다. 작성자, 수정 기록, 공유 날짜까지 전부 제 계정에 남아있어요.
아닙니다. 제가 클라우드에 올릴 때 급해서 여주씨 계정으로 올렸는데 그것 때문에 그렇게 보였을 뿐이에요.
하, 그러세요? 그런데 왜 메모탭 작성자라는 제 이름, 초안에서 실수한 오탈자가 그대로 남아있을까요?
아니, 그건 제가 쓰다가 실수로
실수로 남의 이름을 써넣는다고? 그리고 초안인 채로 올라가서 협력업체 상세란이 전부 공란이던데 어느 업체를 선정할 건지 팀장님께 말씀드려봐.
그게 여주씨 말이 사실인 것 같은데 동기씨, 지금 남의 기획서를 자기 것처럼 올린 거야? 아, 아니요. 이게 공동기획으로 올릴 계획이었는데 제가 급하게 올리느라 실수를. 정작 자기 이름으로 올린 보고서에 세부사항도 숙지를 못하고 있네요. 이건 보통 문제가 아니니 정식으로 위에 보고하겠습니다.
회의장은 그대로 조용해졌고 동기는 고개만 숙이고 있었어요. 그 일 이후 동기는 다음 프로젝트에서 빠졌고 기획안은 정식 채택됐어요. 회사 내에는 떠동기씨 남의 기획서 뺏으려다 걸렸대 이런 소문이 나서 휴게 공간이나 식당 등에 동기가 있으면 다들 수근수근하는 통에 못 버티겠는지 결국 인사과에 찾아가 다른 지사로 발령 내달라고 이야기하더군요. 그만뒀는지 옮기기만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제가 본사에 있는 동안은 다시 얼굴을 마주한 적이 없어요.